요즘 재활치료를 받고 있습니다. 정신을 차려보니 언제부턴가 솔크립을 한 뒤 캐틀과 자르반만 사고 있더라고요. 이대로는 안 되겠다 싶어 공룡을 끊고 치료를 받는 중입니다. 금단 현상이 오긴 했지만 이내 적응을 했고 그렇게 건실하게 게임을 하다 문득 깨달은 사실이 하나 있는데 바드 이놈 너무나도 사기입니다. 공룡보다 더한 적폐가 바로 바드라고 생각합니다. 예전엔 연패각일 때만 해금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지만 지금은 그것을 따지지 않고 상시 해금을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첫 증강으로 돈이나 reroll 증강을 먹은 경우엔 무조건 바드를 뽑고 가죠. 심지어 연승일 때도 바드를 뽑고 갑니다. 디시소프 선수가 말하길 첫 증강으로 돈 증강을 먹고 항상 바드를 뽑으라고 합니다. 사실 이 정도는 이미 유저들도 대부분 그렇게 하고 있죠. 그런데 디시소프 선수는 바드를 좀 더 극한으로 사용합니다. 대부분의 유저들은 4스테이지쯤에 바드를 손절하는데 디시소프 선수는 4스테이지까지도 바드를 굴리는 편입니다. 사실 바드의 진가는 4스테이지에서 발휘됩니다. 바드는 2스테이지에서 패배당 reroll 1회, 3스테이지에서 패배당 reroll 2회를 주고 4스테이지에서는 패배당 reroll 3회를 줍니다. 그런데 이것이 효율이 너무나도 좋습니다. 전설이 데미지 패치로 인해 4스테이지 데미지가 감소해서 3스테이지와 데미지 차이가 별로 나지 않는 데에 반해 reroll은 3회씩 주니까 가져다주는 이익이 무척 큽니다. 오히려 초반에 연승을 하고 4스테이지에 맞으면서 reroll을 쌓는 플레이가 더 효율적이라고 봐도 됩니다. 영상으로 보겠습니다. 디시소프 선수의 개인 화면입니다. 새로운 시대를 먹었습니다. 새로운 시대가 reroll 3회를 주니 2원만 더 쓰면 바드를 얻을 수 있죠. 이로 인해 새로운 시대의 티어가 많이 올랐습니다. 바드를 바로 뽑지 않고 reroll을 나눠서 돌리며 빌드업을 강하게 가져가네요. 그 후 바드를 뽑고 계속해서 연승을 합니다. 이러면 바드를 괜히 뽑았나? 하는 생각이 들 수도 있는데 아까 말했듯이 바드의 진가는 4스테이지부터 발휘됩니다. 4스테이지에서 무리해서 돈을 쓰지 않고 적당히 맞으면서 바드로 reroll을 법니다. 피관리를 잘 해놓은 것도 있고 어차피 한 번에 완성이 안 되니 바드를 이용해 확실하게 덱을 갖출 준비를 하는 것입니다. 그 덕에 비교적 여유롭게 덱을 완성했습니다. 3번 졌으니 바드로 얻은 reroll이 9번이고 총 18골드죠. 4스테이지에서 번 것만 그 정도입니다. 여유롭게 이자를 봐서 얻은 골드까지 합하면 더 크겠죠. 이런 식으로 4스테이지에서도 바드를 올려놓고 운영을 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다음은 러쉬9입니다. 바드를 해금시키고 연승 빌드업을 한 뒤 4스테이지에 맞으면서 reroll을 쌓습니다. 마치 전에 유행했던 팔요들 쌀숭이 전략을 보는 것 같네요. 라이즈 value deck을 하기 위해 머리 아픈 전환을 하고 있습니다. 기원자 라이즈 쪽에 가까운 느낌이죠. 그리고 다 팔고 전환을 합니다. 제 생각엔 좀 위험한 플레이고 그대로 기원자 라이즈를 하는 게 맞는 것 같은데 reroll을 굉장히 많이 모아놨고 오히려 이렇게 극단적으로 째서 반등할 땐 확실하게 강한 덱을 맞춰야 한다고 생각을 하는 것 같습니다. 아슬아슬했던 플레이지만 바드 덕분에 덱을 완성했고 풀반등을 하며 2위를 했습니다. 요즘 라이즈가 꽤 괜찮아서 자주 보이는데 트린다미어나 바론 같은 강력한 one man carry한테 좀 약하죠. 때문에 2위를 하긴 했지만 굉장히 어려운 플레이였는데도 좋은 결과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디시소프 선수는 대부분의 게임에서 바드를 해금합니다. 돈 증강 바드 플랜을 굉장히 선호하고 바드를 뽑을 수만 있다면 여러가지 증강체들을 활용합니다. 승승장구를 먹었습니다. 그리고 이성을 붙이면서 reroll을 획득하죠. 지난 전투에 배치한 유닛 기준이기 때문에 여기서도 자르반을 바로 붙이지 않고 뒤늦게 붙이면서 reroll을 획득합니다. 그렇게 쌓은 reroll로 바드를 해금하고 또 승승장구로 자근하면서 reroll을 획득합니다. 이런 식으로 reroll을 어마어마하게 쌓아가며 운영을 하는 겁니다. 돈증강 바드, 이것만 따라해도 게임이 무척 쉬워집니다. 연패일 땐 쌓아온 reroll로 반등하고 연승일 땐 늦게 reroll을 쌓으며 확실하게 덱을 맞추고 바드는 모든 상황에서 전부 사기적입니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